호미를 쥔 손이 더욱 바빠지는 계절 봄.
아, 아유, 오늘도 엉망이네. 아이고, 내 손. 아이고, 허리야. 아.
봄볕에 타면 님도 못 알아본다는데요.
고생이 많으시죠?
아이고, 힘들어요.
그동안 농사짓기 많이 힘드셨죠? 앞으로는 다르게 농사를 지어보세요.
아니, 어떻게 농사를 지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예, 이 녀석과 함께요. 우! 바로 이 물고기가 농사를 짓는 농부입니다.
아니, 이 물고기가 농사를 짓는다고요?
물고기가 농사를 지어요?
물고기가 농사를 짓는다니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지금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산들 바다가 어우러진 천혜의 고장 전라북도 고창. 일찌감치 자리를 잡은 봄이 먼 데서 온 손님을 마중 나왔습니다.
아, 봄바람도 너무 좋다. 어머나, 요 안에 뭐야? 오, 어머, 너무 싱그럽다.
오, 아주 그리고 깔끔하네요.
<laughs> 이게 지금 다 채소들인데 꽃밭에 온 것 같아요.
네.
좀 이렇게 다 이렇게 싱싱하게 어떻게 이렇게 다 잘 자라요?
아, 네, 이거는 저 아쿠아포닉스 농사라고 그래서요. 물고기를 키워서 또 부유물이 식물의 그 영양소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물이 또 정화되고 그래서 물고기도 살고 에, 채소도 잘 키우고 하는 농사 방법입니다.
잠깐만, 물고기 어디 있어요?
아, 물고기 농부요. 저기 저 물고기 집에 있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네, 어, 물고기 농부 소개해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와, 물고기를 농부라고 <laughs> 얘기하시네요.
농사 짓는 물고기라니 들을수록 놀라운데요. 이 커다란 수조에 수백 마리의 물고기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와, 나온다. 와, 오, 아!
아이고, 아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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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크다.
<gasps>
와, 진짜 크다.
아니, 이렇게 큰 물고기가.
와,
네. <laughs>
잘만 키우면 건강하게 얘들이 그 먹고 그 배설물이라든가 아가미로 숨 쉴 때 나오는 그 암모니아 그 찌꺼기들이 자연 미생물 활동을 해가지고 식물들의 영양소가 돼요.
이곳에서는 향어와 메기, 미, 비단 잉어를 키우고 있는데요. 이 물고기가 살아가면서 발생하는 이 각종 미생물들이 식물을 건강하게 키워내는 밑거름이 된다고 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물고기를 키운 물이 이제 저 채소에게로 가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닙니다. 이곳에서는 이 두 개의 정화조가 이십사 시간 가동되고 있는데요. 하루에 두 번씩 이 식물에 적합한 물로 정화를 시킨다고 해요.
어, 바로 가는 건 아니군요.
그런 다음, 네, 배수관을 따라서 이렇게 채소에 공급하는 방식이죠.
정화를 해주는군요.
한마디로 아쿠아포닉스 농법은요, 물고기와 채소를 동시에 키울 수 있을 뿐 아니라 순환 재배 방식의 친환경 농업인데요.
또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다 보니 작물이 자라는 속도도 이 노지보다 세 배 가까이 빠르다고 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오, 아니 근데 제가 너무 신기한 게 제가 다른 데 갔을 때는 이거 잎을 이렇게 하나씩 따면서 제가 수확을 했는데 이거 그냥 통째로 잘라버리네요.
예. 예, 예, 저희는요, 이 한 송이 포기채 이렇게 수확을 해요. 그러면은 이렇게 뿌리가 아, 크게 나와 있죠.
오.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에, 끝내고 뽑아내고 다시 씨앗을 심어서 발아시켜서 여기에서 또 자라는 거예요.
와, 진짜 신기하네요.
그야말로 물도 절약할 수 있고 환경도 지킬 수 있는 일석이조 농사법인데요. 이곳에서는 주로 유럽 상추나 허브류 같은 쌈채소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모양도 참 무척 예쁘죠?
어, 꽃다발이네요, 꽃다발.
꽃을 꽃을 잡숴봐.
네.
저도요?
응?
오요. 잠깐만.
잡숴봐. 얼마나 싱싱하고 맛있는지 몰라.
아, 수경재배로 키웠으니까.
그냥 따서 먹어요?
네.
에?
아,
잡숴봐요. 변비도 없어져.
아 정말요?
이거 한번 잡숴본 양반은 알 것이고 안 잡숴본 양반 몰라.
어머.
잡숴봐. 뿌리만 안 먹고 여기 다 먹어도 참 좋아요.
아!
깨끗해. 뭐 어디 책임자나 무설 일도 없고.
너무 연하면서 줄기에서 단맛이 완전 뿜뿜이네요.
응.
어머, 너무 맛있다.
아쿠아포닉스 농법으로 키운 채소는요, 여느 작물보다 단맛이 강하고 이 신선도가 오래 유지된다는데요. 이십사 시간 빛을 쪼여주면서 관리하는 이영성 씨만의 농사 노하우가 더해진 겁니다.
음, 아니 버릴 것도 없고 수확도 쉽고요.
음, 맞습니다.
아쿠아포닉스 농사는 한마디로 자연재배입니다. 자연재배. 그리고 편안한 농사 방법이죠. 늦은 나이까지 한 팔십 넘어서까지도 이 아쿠아포닉스를 통해서 농사를 지을 수 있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이 아쿠아포닉스 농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고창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귀한 밥상을 차려주신다는 이영성 씨 부부. 먼저 수확한 채소는 깨끗이 씻은 후 이 고창 복분자 발사믹 식초를 뿌려 상큼한 샐러드로 변신. 농장에서 수확한 유럽 상추는 주로 샌드위치와 이 속재료로 또 쓰이고요. 봄 입맛을 돋워줄 새콤달콤 채소 겉절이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리고 오동통한 메기는 이 시래기와 곁들여져 보글보글 매운탕이 됐습니다.
맛있는 쌈채소로 화려한 밥상이 마련이 됐습니다. 우후후후! 고창에 왔으니까 이 싱싱한 쌈채소와 장어를 기가 막힌 조합입니다.
네. 네.
예, 겉절이 겉절이를 딱 올려가지고 간을 맞춘 다음에 갓 구운 요 장어 한 점.
아, 고창하면 또 풍천 장어잖아요. <laughs>
음?
맛있게 드시네.
어, 춤이 절로 나오네.
너무 맛있어요?
네. <laughs>
너무 맛있어.
아, 장어춤이었나요?
쌈이 너무 싱싱한데, 음!
네.
어머나!
맛있어.
그럼요.
음!
여기다가 또 매운탕을 또
아,
한 움큼씩 드시면 기가 막혀요.
와. 벌써부터 개운해졌어요, 입이.
아, 그래요.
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와, 일단은 살 한 점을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맛있겠죠.
국물을 주셔가지고, 오! 음! 아우!
어.
얼큰하고 매콤한데 메기가 너무 부드럽고 너무 고소해. 그리고 깔끔한 마무리로 이 복분자 식초가 들어간 샐러드. 오! 음! 음!
이분은 맛있으면 돌고래 소리를 내더라고요.
야, 복분자 식초 들어가지고 와! 서로 그냥 윈윈. 야, 서로 이겼어요. 네. <laughs>
이렇게 함께 밥 한 끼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요즘처럼 절실하게 느껴질 때가 또 있을까요? 역시 음식은 나눠야 맛입니다.
그럼요.
네.
너무나도 적막이 흘러요, 시골에도.
아, 요즘 분위기가 좀 그렇죠.
예, 근데 오늘 너무 좋으네요.
어서 좀 좋은 날에 돌아와서 뭐다 모임도 갖고 이렇게 놀러도 다니고 그러면 좋겠어요.
저도 하여튼 열심히 이 채소들을 잘 갖고 와서 키워낼 테니까 많이들 드시고 빨리 코로나 우리 극복합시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건강하세요. <laughs>
물고기와 채소를 동시에 키워내는 친환경 순환농법 아쿠아포닉스. 끊임없이 노력하는 농부의 결실입니다. 지금까지 전주였습니다.